먹을 것 같지 않은 다 먹었잖아.
귀여워.
뭐야? 심바 갔다 올게.
심바 갔다 올게. 시동 거는 거.
지금 아니야.
귀여워. 카메라 볼 줄 아네.
얘 사진 찍을 때 가만히 있어.
오. 모델견인데?
잘 나오나요?
물 좀 마시지. 심바 일로 와봐. 물 좀 마시자. 물 좀 마시자. 물 좀 마시자. 심바 일로 와봐.
카메라 보고 있어.
사진 찍으면 카메라 보고 있어요.
그래?
네.
깜빡깜빡 안 하고 안 놀래고.
네. 이런 식으로 보고 있어요.
심바?
자세 고쳐서.
제가 예전에 드라마 포스터 찍을 때 한번 데리고 간 적이 있는데 소파에 앉아있는 거였는데 올라와가지고 계속
잘 나왔어. 맞아.
나 뒤로 미끄러질 것 같아.
어디까지 갈 거야?
엉덩이 빠질 것 같은데?
미안해. 미안, 미안.
들어오래.
미안, 미안.
야,
심바! 심바! 집에 가서 한바탕 씻어야겠는데? 어휴, 발 지저분해졌네.
더 나가야지.
신발 신었네.
돌려 거기서.
어휴, 어휴, 먼지 구덩이로만 가네. 일로와, 일로와.
신발.
으, 으.
좀 더 올리려고. 돌리라 그래.
페인트 안 돼.
좀 많이 돌려야 돼. 계속.
그 다음에 신발 일로와.
올려. 배도 올리고 스탠드도 올려. 배 올리면 위험할 것 같으니까 이걸 먼저 올려.
각을 먼저 올릴게요.
옳지. 일로와. 계단 내려와. 귀여워.
신났어.
기다려.
어.
손.
오.
손.
양손?
하이파이.
양손?
하이파이.
오. 아. 잘했다. <laughs> 뭘 모르니까.
누가 신발 신겼어? 누가 신발 신겼어?
올라간다. 올라간다, 올라간다.
누가 신발 신겼어? 누구야?
그러지 마. 뭔가 이렇게 내 위에 있는 느낌이야, 사람 같아. 오케이. 오늘 촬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
퇴근.